안녕하세요. MTN 빅터뷰입니다. 올해 1월 들어서는 우리 시장만 약한가 싶었던 디커플링이 이젠 2월 들어서면서 글로벌 증시와의 꽤 키맞추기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훈풍 불고 있는 국내 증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분과의 상반기 그림을 그려보신다면 명확한 투자 아이디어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강대 경제대학원 김영익 겸임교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십니까.
조금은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네. 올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서 가느냐에 따라서 정말 또 작년처럼 V부분이 나뉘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고 걱정도 있는 많은 분들이 계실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렇죠. 1월에 뭐 전반적으로 우리 코스피가 많이 떨어졌었죠.
그러니까요.
근데 2월에는 작년에 뭐 괜찮을 거라고 봤던 반도체 주식, 이거는 거의 정체고요. 또 저PBR, 금융주, 통신 서비스 관련주, 이런 것들이 별로 관심을 안 가지고 있었는데 조금 크게 오르다 보니까 또 비중을 어떻게 조절했느냐, 거기에 따라 수익률 차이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이 기회를 놓치고 계시는 분들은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야 될지 매크로 이야기부터 섹터 이야기까지 저희가 같이 풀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미국 이야기로 출발해 볼게요, 교수님. 올해 첫 FOMC 의사록, 연준의 신중한 기준금리 인하 기조. 이 때문에 올해 연내 4회까지도 어려울 수 있겠는데? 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첫 인하 시점 CME그룹으로 본다면 6월인데 이보다 더 늦어질까요?
예, 저는 늦어지지는 않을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년 12월에는 올 3월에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근데 1월 고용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서 그게 5월로 연기됐다고요. 1월 소비자 물가가 예상보다 조금 높게 나오면서 또 6월로 연기됐거든요.
예.
그런데 물론 앞으로 물가가 어떻게 되느냐, 미국 경제 성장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만은, 저는 소비 증가세가 이미 감소하기 시작했거든요. 소비가 둔화되면서 빠르면 5월부터 인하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물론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른데요. 제가 IB들이 어떻게 전망하는가 이렇게 월별로 점검을 한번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가장 특이한 IB가 UBS더라고요. UBS는 올 5월부터 금리를 인하해가지고 연말에 가면은 3.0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지금 5.5인데 3.0이라는 거는 정말 대단한 전망이죠.
그러네요.
그런데 묘하게도 제 모델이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위 테일러 준칙이라고 적정금리를 추정하는 하나 방식이 있어요. 물론 하나의 방식인데 1분기 보면은 4.4고요.
네. 네.
4분기는 3.5 정도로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저하고 UBS하고 생각이 같다. <laughs> 그런데 앞으로 소비가 어떻게 될 것인지, 물가 상승이 어떻게 될 것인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특히 다음 주에 발표될 PC 물가지수라고 있거든요.
네. 네.
이게 연준이 목표하는 물가지수가 그거였기 때문에 그걸 잘 보시고 한번 계속 수정 전망을 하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3%의 기준금리 전망은 미국 경제가 연착륙이 아니라 경착륙으로 갈 때로 보시는 거죠?
경착륙한다는 것. 예, 저도 연착륙보다는 경착륙 가까우리라 보는데요.
네.
물론 정의하기에 따라 다른데요. 제가 경착륙이라는 거는 미국 지금 실제 GDP가 미국 성장 능력 잠재 GDP 2에 있거든요.
네.
그런데 2분기부터 실제 GDP가 잠재 GDP 밑으로 떨어지리라고 보고 있어요. 능력 이하로 성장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경착륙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요. 이런 전망은 <laughs> 예상하기 좀 힘든 전망인데요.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작년부터 빅스텝으로 올렸기 때문에 그 여파는 1년 뒤에 이제 서서히 나타난다고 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부분 꼭 지켜보자.
예,
사실 인하 횟수보다도 말씀하신 소비와 함께 엮어갈 그 폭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예,
또 하나의 리스크가 상업용 부동산 리스크입니다. 주요 은행들의 부실 대출이 손실 충당금을 넘어서고 있다. 대형 은행에 대한 우려감도 이 때문에 같이 나오는데 사실 우리 은행도 역시 PF 위기와 함께 엮여서 상당히 우려감 큰 상황이잖아요.
예.
위험성 어느 정도 보세요?
저는 시스템 얘기까지는 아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근데 작년 상반기에 그런 거 문제가 드러났다가 지금 잠잠해졌는데 다시 드러나리라 보고 있습니다.
예. 잠잠해졌었잖아요. 네.
왜냐하면은 지금 상업용 부동산, 특히 상업용 사무실, 이것들은 공실률이 거의 18%로 거의 30년 만에 최고치더라고요. 그것들이 개선되지 않으면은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대출을 보니까요.
네.
전체 대출액 중에 70%가 중소형 은행이에요. 대형 은행은 그렇게 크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게 시스템 금융위기까지 가려면은 대형 은행이 어려워져야 되는데, 대형 은행은 이번에 버텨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아마 그런 위기가 이미 나오면은 은행들이 가계대출, 기업대출도 좀 줄일 거예요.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소비 투자 줄어들면서 미국 경제 성장이 낮아질 가능성이 있는데, 그게 2008년, 2009년 그런 거 금융위기나 심각한 경기 침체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분위기를 바꿔서요. 지금 너무 좋은 엔비디아 이야기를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지구에서 가장 중요한 주식이다. 이렇게 간밤에 저희 녹화일 기준으로 어마어마하게 급등세를 나타냈는데요.
<laughs> 예.
우려가 무색하게 어마어마하게 좋은 실적, 서프라이즈에 서프라이즈를 보여줬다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수님, AI 산업과 연동되는 이 주가 앞으로도 가파른 성장을 계속해서 보일 수 있다고 보세요?
가파른 성장세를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주가도 산업성장성도요?
근데 단기적으로는 너무 그쪽으로 돈이 좀 몰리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되면 또 부작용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조금 우리가 중장기적 측면에서 봐야 되는데, 90년대 IT 혁명이 미국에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96년부터 2000년까지 미국의 생산성이 급격하게 늘어나 버려요. 예를 들어서 1980년에서 95년까지 미국의 노동 생산성이 연평균 1.5% 증가했는데 96년에서 2000년까지는 무려 2.9%나 거의 2배 가까이 증가해 버립니다.
네.
생산성이 증가하니까 미국 경제가 고성장 저물가를 동시에 달성하면서 그때 미국 주가가 많이 올랐죠. 특히 나스닥 지수가 4.5배나 올랐습니다. 그런데 AI 혁명이 과연 그 정도인가? 근데 AI 혁명이 그 정도가 생산성을 증가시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작년 4분기 미국 생산성이 증가하기는 했지만은 2008년부터 작년까지 미국의 노동 생산성 증가를 보니까 1.5%, 95년 이수로 돌아왔고요.
네.
작년 연간 전체로는 1.4%거든요. 아직 초기라서 그런 구체적인 영향이 안 나타나서 그럴 수 있습니다만 최근까지는 AI 혁명이 미국의 생산성을 증가시킨다는 그런 것들의 증거들이 앞으로 현재까지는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 봤을 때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무조건 지금 수익이 좋게 <laughs> 나와가지고 돈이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만 저는 단기적으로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S&P 500, 제가 주가 지수를 명목 GDP, 그다음에 산업생산, 소매 판매, 고용, M2 이런 거 월별 지표로 판단해 보더라도요. 최소한 10%, 15%까지는 과대평가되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주가가 장기적으로 오르더라도 너무나 추세에서 많이 벗어났다는 겁니다. 조만간 미국 주가가 조정을 보이고요. 특히 자금이 한 군데로 쏠림 현상이 발생했을 때는 반드시 또 그만큼 또 위험도 따릅니다. 그래서 한번 재점검할 필요가 있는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지금 엔비디아와 함께 가고 있는 SK하이닉스, 지금 녹화일이 저희 23일인데 이 기준으로 하이닉스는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삼성전자는 나름의 판로를 찾고는 있지만 지금 현재 차별화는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올해 키워드가 반도체 회복 아니었습니까? 수출도 좋아지고 있다는데 같이 좀 키를 맞춰서 완연한 회복 시기, 반도체주의 봄이 정말 오는가에 대한 답은 어떠세요?
반도체 전체적으로 봄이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왔나요?
예. 우리 반도체 수출이 전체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018년에 18.9%였었어요. 근데 작년에 15.9%까지 떨어졌거든요. 반도체가 정말 안 좋았죠.
네.
그 주요한 이유는 우리 반도체 수출 절반 이상이 홍콩, 중국으로 가요. 근데 두 나라 경제가 안 좋았기 때문에 특히 반도체 안 좋았는데요.
예.
근데 최근에 그 2월 20일까지 통계를 보니까 작년에 반도체 수출 비중이 15.9%였는데 17.4%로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다시 올라왔네요.
대신 작년에 많이 증가했던 자동차 비중은 축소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출 동향을 보면은 반도체 경기는 회복됐다. 그런데 요새 계속 언론에서 보도된 것처럼 지금 미국이 일본 반도체를 지원해주고 있고요. TSMC가 일본 반도체 공장 예상보다 빨리 완공을 해버렸더라고요.
네, 그들끼리 손을 잡고 있는데.
예, 그리고 저 인텔이 또 적극적으로 반도체 투자를 지금 나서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과거처럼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가, 그건 한번 심각하게 고민할 시점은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경제가 반도체 중심으로 회복되고 있다. 그리고 제가 올해 그 주가 전망하면서 4월까지는 좀 왔다 갔다 제자리 걸음을 할 수가 있는데 5월에서 8월까지 주가 지수 한 단계 도약할 것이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그때 경기 관련주들, 특히 반도체주들, 삼성전자주들은 한 단계 도약하리라 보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오나요?
예.
말씀하신 대로 인텔이랑 MS랑 손을 잡으면서 지금 삼성전자는 미국 정부가 이 미국 반도체 쪽을 너무 밀어주다 보니까 갈 길이 조금 막혀있는 듯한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5월, 8월에 레벨업에 이 그림을 그리고 계신 건 본업을 잘하기 때문이에요?
예. 예. 예, 본업을 잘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반도체 수출 절반 이상이 중국 홍콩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나라 경제가 그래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거든요.
아, 네네. 중화권 회복을.
특히 중국의 소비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예.
중화권 경제 회복에 따라 삼성전자의 회복 속도도 보고 계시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중국 이야기로 그럼 바로 또 여쭤볼게요. 지금 중국이 회복되는 그림을 그리고 계신 게 한 2분기, 3분기 그 즈음인데요.
예.
얼마 전에 이제 주담대 기준금리인 5년 만기 LPR도 낮췄어요.
예.
굉장히 서프라이즈하다라고 시장에서는 해석을 하던데 이거에 따라 효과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아니면 그 전에도 기준금리 인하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의 부양책이 이제 효과를 보는 한 해가 될 거다라고 보셨던 건가요?
예, 중국 경제가 이제 고성장 시대는 완전히 끝나는 거죠. 차례 이제 4 내지 5% 중성장 시대로 접어드는데요.
뭐 극단적인 얘기는 <laughs> 아닐 겁니다.
음.
왜냐하면은 중국의 1인당 국민소득이 2019년에 1만 달러를 돌파하고 작년에 1만 3천 달러를 돌파했는데요. 이제 중국 사람들이 소득이 증가하면서 어느 정도 소비를 할 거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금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미국 금리가 높은 것은 금리가 의미하는 건 미국 사람들은 소비를 너무 많이 하고 살았기 때문에 소비를 좀 줄여라, 그런 의미가 되는 거고요.
음.
중국 금리 미국보다 지금 낮고 앞으로 더 내릴 거예요. 중국 사람들한테 소비 좀 늘려라. 그런 신호를 계속 보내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중국 소비가 증가하면서 투자는 계속 상대적으로 비중이 축소될 수밖에 없는데 투자가 증가하면서 중국이 4 내지 5% 성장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까 미국 주가가 명목 GDP 같은 거에서 과대평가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중국이나 우리 주가는 저평가 영역에 있어요.
음. 네. 아. 여전히.
그래서 중국 시장을 계속 우리가 최근 2년 동안 계속 안 됐기 때문에 안 된다, 그런 생각보다는 좀 그 생각을 바꿀 시점도 다가오고 있지 않을까.
음.
근데 제가 1988년에 증권회사 들어가가지고요, 주식시장을 계속 지금 지켜봤지 않습니까?
네.
근데 남들이 정말 어렵다 할 때, 정부가 시장 개입할 때, 그때 사시면 돼요.
어. 기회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그 주식시장이 어려웠을 때 증안기금 만들어가지고 주식 투자를 했거든요.
어.
그때 주가가 굉장히, 그런 기금이 나올 때는 주식시장이 굉장히 쌀 때였었어요.
어. 어.
그런 기금들이 나중에 돈 많이 벌었죠.
네.
지금 우리가 홍콩 ELS 금융회사들이 일부 금융회사를 팔아가지고 지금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어. 예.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거죠.
피해를 받고. 네.
그때 우리는 오히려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음. 어. 좋습니다. 중국. 그러니까 사실 주식이 너무 고공행진할 때는 조금 비관적으로 봐야 하고 급격하게 떨어질 때 정말 공포의 구간에서는 낙관적으로 봐야 한다라는 말씀을 지금 같이 해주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중국의 경기 부양, 그 효과를 본격적으로 소비 쪽으로 받아갈 수 있을 올해의 그림을 그려보시면 되겠고요.